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했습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데살로니가로 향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는 열매가 많았습니다. 전도의 열매가 많았다는 뜻이죠. 이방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복음의 사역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든든히 서기도 전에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말미암아서 데살로니가를 떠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런데 데살로니가를 떠난 바울과 동역자들은 마음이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특히 교회가 유대인과 이교도들의 핍박을 받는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 어린 교회가, 그 신생 교회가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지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됐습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늘 염려하며 기도하던 중에 디모데를 통해서 교회가 복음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성숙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을 듣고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들의 믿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 어려운 마지막 시대를 성도로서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더 성숙된 신앙인으로 살아갈까를 격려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어떻게 더 건강하게 성장할까, 그거를 격려하기 위해서 우리와 우리 교회에 보낸 서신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특별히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어디에서 소망을 얻고 어디에서 격려와 어디에서 위로를 얻을 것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아무리 시대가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 겁니다. 또한 이 말씀의 의미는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걸어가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이 말씀 속에는 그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어디에 있든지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항상 기도하기를 잊지 않았습니다.
사실 바울 사도가 그랬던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박해가 많았습니다. 핍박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감사했다는 것은 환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큰 소망을 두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까? 아니면 사람입니까? 내 지식과 능력입니까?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동역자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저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아주 작은 일이라고 낙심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런 우리의 작은 기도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가 있습니다. 낙담하지 마시고 묵묵히 기도하며 인내하며 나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따랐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렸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됐는데요. 사랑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역하는 사역의 근거였고 봉사의 근거였고 교제의 근거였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붙들려서 그 사랑을 나타내고 싶은 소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주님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사랑으로 섬기는 일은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것은 주님의 사랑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불붙는 것 같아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습니다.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면 육체적으로는 그만둬야지, 하지 말아야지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불을 붙이기 때문에 그 사랑에 밀려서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교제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봉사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섬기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이러한 사랑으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사랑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까?
성숙한 성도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이끌려 살아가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으로 주님을 섬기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묵묵히 자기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때로는 지역사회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유대인으로부터, 적그리스도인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그 이유를 알고 있었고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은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무엇을 믿는지, 그들이 무엇으로 일하는지, 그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무엇으로 일하고 있습니까? 내 눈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내가 한 주 동안 맺은 믿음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교회 안에 세상의 물결이 넘실대는 것일까요? 왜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을 점령한 것일까요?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성도가 줄어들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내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영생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눈앞의 것들만 바라보고 거기에만 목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믿음을 가정과 직장과 이웃 가운데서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으로 내가 만나는 영혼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이 분명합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불러가셔도 기쁩니까? 사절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어제도 그리고 앞으로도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택하셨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랑의 고백이 이 말씀입니다. 이 땅의 교회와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존재라는 사실을 절대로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은혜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삶으로 살아내는 삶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두 가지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는 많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이 도시 밖으로 버려지는 모습도 목격했습니다. 많은 박해와 어려움을 겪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목격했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것을 본받았습니다. 어떻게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고난과 시련을 견디는지 신앙의 본을 직접 보았고 그들 역시 그 길을 따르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합니다. 오 절 말씀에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이라는 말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서 말씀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았고 당당했다는 것입니다. 그 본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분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내 개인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신앙생활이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생활이기도 하고 우리 교회의 많은 성도들을 위한 신앙생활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한시라도 잊으면 안 됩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자신들의 삶으로 복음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나는 복음을 어떻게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들은 또한 사도들의 삶을 통해서 말씀을 어떻게 기쁨으로 받아들이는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는지 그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가치관을 버렸습니다. 영생의 가치관을 가졌습니다. 온갖 박해에도 심판날에 주님께서 알아주실 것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많은 환난 중에서도 성령이 주시는 기쁨으로 자신들에게 전해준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본을 받고 살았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의 본을 받았고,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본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다른 모든 신앙인들의 모델이 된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주님과 바울을 본받는 일이 결국은 다른 성도들에게 본이 되었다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께서 감동을 주실 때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내 마음을 감동 주실 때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살아가려고 몸부림칠 때 그것이 자녀에게 본이 되고 다른 성도에게 본이 되고 주변의 많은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친다는 사실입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쓰러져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아나려고 몸부림치고 몸부림치고 몸부림치는 모습이 사람에게 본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러한 본이 없는 말만 있는 신앙의 삶은 잘못된 신앙의 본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좋은 신앙의 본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나 자신을 경계하며 이 마지막 시대에 깨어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생활을 보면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더는 자신의 사역이 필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굉장한 칭찬이죠. 실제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삶을 통해서 복음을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주변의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어떻게 죄인들을 변화시켰는지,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떤 기쁨이 있는지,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떤 비전이 있는지를 분명히 목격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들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고, 마음에 주신 주님의 사랑이 그 가슴을 치고 올라와서 사랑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고, 봉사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었고, 복음을 살아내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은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쳤던 것입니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르네. 예수의 향기가 나네. 나는 믿지 않는 사람과 무엇이 다릅니까? 어떻게 다릅니까? 내게는 어떤 향기가 나고 있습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소문은 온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온 사방으로 퍼져나간 소문은 어떤 것일까요? 구 절 십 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우상을 버렸습니다. 우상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눈으로 볼 수 있는 형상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잘못된 사상, 세상의 풍조도 우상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세속에 물든 세상의 가치관의 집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런 것과 싸웠습니다. 그동안 세상의 것만을 추구하며 살아왔던 이들은 삶의 방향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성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를 무너뜨리는 강력한 우상은 무엇일까요? 아마 보이는 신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으로 가득한 세상의 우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돈버랑 맞는 것이 꿈이고 건물주가 되는 것이 꿈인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고 그것이 주는 힘이 엄청납니다. 나는 이런 것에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런 것에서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그래서 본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물질을 쫓아가고 명예를 쫓아가고 쾌락을 쫓아가는 삶의 가치관 속에 살아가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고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또 하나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는 재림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재림의 신앙이 분명합니까? 오늘 주님께서 오실지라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림에 대한 소망이 분명했기 때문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이 소망이 분명합니까? 버릴 것은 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이렇게 변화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으로 인해서 놀랍게 변화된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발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언어와 행실은 고난 중에도 감사를 표현하고 은혜를 나타내며 주님을 잘 섬기는 표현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조금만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면 비난하고 원망하고 숨습니까? 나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삶의 기쁨이 있습니까? 조건 없이 사랑하고 있습니까? 영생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입술과 삶은 주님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오셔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삶을 그런 신앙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들의 삶으로 예수님을 보여주었다면 오늘 이 시대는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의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은 복음을 통해서 삶의 변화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복음을 떠납니다. 교회를 떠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이 오늘 오셔도 부끄러울 것이 없도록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Twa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 relieved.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